왕좌의 게임에는 승리 혹은 죽음뿐이다. 중간이란 없다. 미국 유명 드라마 왕좌의 게임에 나온 명대사인데요. 주식 투자의 게임에서 승리하는 법, 필살기 고수외전에서 알려드릴게요. 싱크풀의 박정석 고수님 나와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어떤 투자 전략 알려주실 건가요?
남들이 잘 쓰지 않는 방법으로 수익률을 높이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을 보시다가 박정석 고수님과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에서 고수외전 박정석을 검색하시거나 아래 전화번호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들은 잘 보지 않는 걸 찾아서 수익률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수익 킬러의 one shot one kill.
체결 강도로 수익률을 높여라! 빵!
안 민망하세요, 고수님?
괜찮아요.
<laughs> 체결 강도를 보라고 해주셨는데 이 체결 강도가 뭘까요?
적극적으로 많이 매수를 하는 사람이 있느냐, 아니면 적극적으로 매도를 하는 사람들이 있느냐, 이것을 판단해서 주가가 올라갈 것이냐 내려갈 것이냐를 판단할 수 있는 지표예요. 매도 전량이 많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제 주가가 앞으로 더 올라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래서 위에다가 이제 매도를 하겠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심리거든요.
음.
매수 잔량이 많다라는 얘기는 지금 저 밑에서 사겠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좀 기다리면은 주가가 내려올 거야. 그럼 나는 그때 사겠, 살 거야 라고 하는 좀 굉장히 좀 소극적인 매수세들이 많다라는 얘기예요.
음. 음.
그래서 매도 잔량이 많으면은 주가가 오히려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또 매수 잔량이 많으면은 오히려 주가가 좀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는 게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좀 굉장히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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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인 투자자들이 좀 더 쉽게 체결 강도로 이 매매 타이밍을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매수 체결 거래량이 있습니다.
음.
요것을 매도 체결 거래량으로 나누어서 곱하기 백을 하면은 바로 이제 체결 강도 숫자가 나와요.
음.
적극적인 매수 체결량과 적극적인 매도 체결량이 만약에 하루 종일 똑같다 라고 하면은 숫자가 그렇죠, 백이죠.
백이죠. 음.
잘하시네요. 예, <laughs> 바로 예, 바로 백이 기준이에요.
영재, 영재. 네.
기본적인 체결 강도 전략이라고 한다면은 당일날 어, 체결 강도가 백 이상이면 매수, 그리고 백 이하이면 팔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매도.
네.
이게 가장 기본적인 전략이 될 수가 있, 있고요.
아. 네.
체결 강도도 이동평균선이 있어요. 이동평균선이 뭐 상승 반전할 때, 뭐 이때 체결 강도 그 상승 반전할 때 뭐 매수를 한다라든지, 단기 체결 강도 이동평균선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뚫을 때, 뭐 이럴 때 뭐 매수를 한다라든지, 이게 좀 다양하게 뭐 전략을 구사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어? 그럼 구체적으로 좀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해주시면 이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칠월 초에 디피씨라고 하는 그 종목이, 예, 맞습니다.
알죠? 비티에스 관련.
<laughs> 여기에서 이제 지난 시간에 배웠던 킬러 차트를 활용해가지고
<laughs>
디피씨가 바로 이제 매수 신호, 그 킬러 차트상으로 매수 신호가 나왔었고,
음.
그 다음에 이제 그날 또 체결 강도까지 봤어요. 근데 체결 강도가 전날보다는 감소를 했거든요.
음. 네.
하지만 오 일 이동평균 체결 강도, 이십 일 이동평균 체결 강도, 육십 일 이동평균 체결 강도 모두가 보니까는 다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네 개 중에서 세 개 이상이 증가를 하게 되면은 저는 매수를 해도 괜찮다라고 저는 이제 보고 있거든요.
오.
그날 이후 어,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었던 흐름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킬러 차트가 매수 신호가 나온 날도 있지만은 이미 이전에 매수 신호가 나왔었던 종목들도 있잖아요.
네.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또 어떻게 체결 강도를 활용을 하냐 하면은 이 서울제약이 이미 지난 그 유월 달에 매수 신호는 나왔었어요. 지난 그 칠월 칠일 날 체결 강도 네 개 중에서 이십 일 이동평균 체결 강도를 제외하고 당일날 오 일, 육십 일 체결 강도 이동평균선 모두 전날보다 상승했습니다. 증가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그날도 매수를 해도 되는 날이 되는 거죠.
음. 세 개만 상승을 하면은 매수를 해도 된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고수님은 이 중에 어떤 거를 가장 먼저 보세요?
네. 저는 당연히 당일날 체결 강도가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요.
그럼 만약에 네 개 중에 당일 빼고 세 개가 상승해도 매수하시나요?
음. 그때는 킬러 차트를 봐야 됩니다. <laughs> 킬러 차트상 이미 매수 신호가 유지가 되고 있으면은 가능하고요.
음.
그리고 당일이 왜 중요하냐면은 당일날 만약에 캔들상으로 음봉이 발생했어요.
네. 음.
만약에 그날 체결 강도가 백이 넘었다. 이러면은 그 다음날 주가가 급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음.
음봉이 나왔을 때 체결 강도가 백을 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음. 이 체결 강도가 당일 체결 강도 같은 경우는 실시간으로 좀 왔다 갔다 하잖아요.
예.
변동폭이 클 것 같은데 어떻게 매수 타이밍을 잡으시는지.
뭐 변동성이 뭐 갑자기 뭐 오백을 갔다가 또는 뭐 오십으로 갔다가 이런 건 아니고 역시 마찬가지로 추세가 있습니다. 장중에도. 그래서 체결 강도가 백 이하에 있었는데 뭐 팔십 정도에 있었는데 백을 넘어가는 순간이라든지 전날 체결 강도를 뭐 돌파를 한다라든지 그럴 때 이제 매수를 하시면은 장중에 그 매수를 할 수 있는 좋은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다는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체결 강도를 보고 매수를 하셨으면은 매도 타이밍은 어떻게 잡으시나요?
자, 체결 강도가 역시 줄어든다 라고 하면은 우리는 긴장을 하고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됩니다.
음.
특히 뭐 당일날, 오일날, 이십 일, 육십 일 이러한 이동평균 체결 강도 네 개가 모두 만약에 하락을 한다. 이때는 이제 매도 타이밍을 준비를 해야 되고요. 킬러 차트를 활용해 가지고 매도 타이밍을 잡는다면은 좀 더 더 핀셋처럼 콕 집어서 매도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음. 음, 고수님께서 과거 이 체결 강도로 매매를 직접 하셨던 종목 있을까요?
작년에 이천십구 년도 사월 달이었던 것 같은데 이때 종목이 키이스트라고 하는 종목이었었어요.
네. 오.
예, 그때 이제 이미 매수 신호는 나왔었고 주가가 횡보를 하고 있는 이런 흐름들 속에서 언제쯤 사면은 좋을까라고 봤는데 당일과 오 일, 이십 일, 육십 일 이동평균 체결 강도가 모두가 상승한 날이 있었어요. 그래서 자, 이날이 일단은 디데이다, 매수를 할 수 있는 디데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고, 물론 여기에는 기본적으로 킬러 차트 매수 신호가 있었고요. 또 키이스트도 역시 마찬가지로 비티에스 관련주거든요.
음. 그쵸.
작은 것들을 위한 시라는 그 앨범이 나오기 직전, 직전에 이제 그 신호가 나왔던 거예요.
어, 그때 대박 났었죠. <laughs> 네.
그래서 아, 앨범이 나오면은 또 주가가 반응이 좋으면 올라갈 수도 있겠구나. 이제 그런 또 여러 가지 재료들이 결합이 되어서 그때 매수 타이밍이 딱 맞아 떨어졌었기 때문에 사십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였던 것 같은데 단기간에 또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종목이 바로 키이스트였습니다.
음. 아, 비티에스 관련주를 좋아하시나 봐요.
비티에스가 되고 싶은,
<laughs> 네?
제가 비티에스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laughs> 네? <laughs> 네, 방송 중 수익킬러 박정석 고수님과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거나 카카오톡 채널에서 고수외전 박정석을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해주세요.